할렐루야, 우리 위대하신 주님을 함께 찬양하기 원합니다. 우리 주님 앞에 기쁨과 감사로 함께 찬양합시다. Blessed be your name. Blessed be your name in the land that is plentiful, where the streams of abundance flow. Blessed be your name. Blessed be your name when I'm found in the desert place. Though I walk through the wilderness, blessed be your name. Every blessing you pour out, I'll turn back to praise. When the darkness closes in, Lord, still I will say, blessed be the name of the Lord. Blessed be your name. Blessed be the name of the Lord. Blessed be your glorious name. Blessed be your name. Blessed be your name when the sun's shining down on me and the world's all as it should be. Blessed be your name. Blessed be your name. Blessed be your name on the road marked with suffering, though there's pain in the offering. Blessed be your name. Every blessing you pour out, I'll turn back to praise. When the darkness closes in, Lord, still I will say, blessed be the name of the Lord. Blessed be the name. Blessed be the name of the Lord. Blessed be your glorious name. You give, you give and take away. You give and take away. My heart will choose to say, Lord, blessed be your name. You give and take away. You give and take away. My heart will choose to say, Lord, blessed be your name.
Blessed be your name of the Lord. Blessed be your name. Amen. Blessed be the name of the Lord. Blessed be your glorious name. Blessed be the name of the Lord. Blessed be your name. Blessed be the name of the Lord. Blessed be your glorious name. 아멘. 우리 주님 앞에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할렐루야. 우리 다 함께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온 우주 만물을 지으시고 우리를 아름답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으신 주님의 그 높고 위대하심을 함께 고백하며 찬양합시다. 빛나는 왕의 왕, 빛나는 왕의 왕, 영광의 주님, 온 땅 기뻐하라, 온 땅 기뻐하라. 광채의 옷 입고 어둠 물리쳐 저 원수는 떠내, 저 원수는 떠내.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우리 다시 한번 마음을 다하여 주님 앞에 고백하며 함께 찬양하기 원합니다. 영원한 주의 주, 시간의 주관자, 알파와 오메가, 알파와 오메가, 삼위의 하나님, 아바 성령 예수, 사자와 어린 양, 사자와 어린 양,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모든 이름 위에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이름 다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든 이름 위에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이름 다 찬양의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아멘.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아름다우심을 찬양합니다. 저 하늘과 바다와 온 우주 만물 가운데 담겨있는 그 주님의 섬세하시고 아름다우시고 위대하시고 놀라우심을 찬양합니다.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 시편 팔 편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님이시여, 주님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장엄한지요. 주님께서 하늘 위에 주님의 찬란한 영광을 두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어린이들과 젖먹는 아기들이 주님께 찬양을 올리도록 하셨습니다. 주님께 대항하는 원수들과 적들과 보복하려는 자들을 침묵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주님의 하늘을 바라봅니다. 주님의 손가락으로 지으신 하늘을 생각해 봅니다. 주님께서 하늘의 자리를 정해준 달과 별들을 생각해 봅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님께서는 사람을 돌보아 주시는지요? 주님께서는 사람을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지으시고 그 머리에 영광과 존엄의 왕관을 씌우셨습니다. 주님께서 만드신 모든 것을 사람이 다스리게 하시고 모든 것들을 사람에게 맡기셨습니다. 모든 양떼들과 소떼들, 그리고 들판의 짐승들, 하늘을 나는 온갖 새들과 바닷속에 사는 모든 것들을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장엄한지요. 아멘. 여러분, 해질녘에 하늘을 본 적이 있나요? 저 하늘에 끝없이 펼쳐진 구름이 노을에 울긋불긋하게 물든 것을 보면 나도 모르게 와 하고 감탄사가 나오죠. 또 하늘에 가득한 별을 본 적 있나요? 하늘에서 쏟아져 내릴 것 같은 그런 별, 이 끝에서 저 끝으로 강처럼 흐르는 은하수, 그리고 순식간에 꼬리를 만들면서 슉 하고 사라지는 그 별똥별들을 보면은 우리도 모르게 저절로 탄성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을 바라보면서 시를 썼어요. 다윗은 와, 너무 아름답다 이렇게 하고서 끝나지 않고 그 모든 것을 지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위대하신 하나님이 그 우주에서 아주 아주 작은 존재에 불과한 자신에게 각별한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함께 시편 팔 편을 살펴보면서 다윗이 찬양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지으신 땅과 하늘의 아름다운 풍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온 땅이 주의 이름의 아름다움을 나타내고 하늘이 주의 영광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즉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계를 볼 때에 주님의 위대하심 그리고 주님의 아주 아름다우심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아주 작은 곤충들도 아주 정교하게 움직이고 또 생명을 이어가는 것을 볼 때에 야, 이 곤충을 만드신 분은 얼마나 섬세하신 분이신가 생각하게 됩니다. 저 거대한 태양과 지구와 달과 별들이 유기적으로 움직이는 것을 볼 때에 이것을 다스리시는 분은 얼마나 크고 위대하신 분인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삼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주님의 하늘을 바라봅니다. 주님의 손가락으로 지으신 하늘을 생각해 봅니다. 주님께서 하늘에 자리를 정해준 달과 별들을 생각해 봅니다. 삼 절에서 다윗은 주님의 손가락으로 지으신 하늘, 그리고 하나님이 그 하늘에 자리를 정해두신 달과 별들을 바라보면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똑같은 자연을 바라보면서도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발견할 수 없는 불쌍한 영혼들도 있습니다. 우리 로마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세상이 창조된 이래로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성품인 그분의 영원한 능력과 신성은 그가 만드신 만물을 보고서 분명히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핑계를 댈 수 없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면서도 하나님께 하나님으로 영광을 돌리지도 않았고 하나님께 감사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사람들은 헛된 것을 생각했으며 그들의 어리석은 마음은 어둠으로 가득 찼습니다. 사람들은 자기들이 지혜롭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어리석습니다. 로마서 일 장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 세계를 보면 하나님의 존재를 분명히 알 수 있게 창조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우리는 일반계시라고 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이 우주가 우연히 생겨났다, 무생물이 오랜 세월에 걸쳐서 점차 진화되어서 복잡한 생명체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이십이 절 말씀처럼 그들은 스스로 지혜롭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어리석은 자들입니다. 다윗은 하늘의 해와 달을 보면서 별을 보면서 창조하신 하나님을 찬양했지만 구약시대에는 비일비재하게 이방신들과 일월성신을 숭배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므낫세 왕이 있습니다. 우리 역대하 삼십삼 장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므낫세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저질렀습니다. 그는 여호와께서 쫓아낸 다른 나라들이 하던 역겨운 일들을 그대로 했습니다. 므낫세의 아버지 히스기야는 거짓 신들을 섬기던 산당들을 헐어버렸지만 므낫세는 그것들을 다시 쌓았습니다. 그리고 므낫세는 바알 신들과 아세라 우상들을 위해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리고 하늘의 별들을 예배하고 섬겼습니다. 여호와께서 성전에 대해 내가 영원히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받겠다 말씀하셨지만 므낫세는 여호와의 성전 안에 거짓 신들을 위한 제단을 쌓았습니다. 므낫세 왕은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을 다시 세우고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고 일월 성신을 경배하며 섬겼습니다. 그는 성전에 해와 달과 별들을 위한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는 다윗과 똑같은 하늘을 바라보면서도 다른 마음을 품고 엉뚱한 짓을 했던 것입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역대하 삼십삼 장 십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므낫세와 그의 백성에게 말을 해도 그들은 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아시리아 왕의 군대를 보내 유다를 치게 하셨습니다. 그들은 므낫세를 사로잡아 쇠사슬로 손을 묶어 바벨론으로 끌고 갔습니다. 므낫세는 고통을 당하는 가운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빌었습니다. 므낫세는 자기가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서 저지른 일들을 뉘우쳤습니다. 므낫세가 기도드리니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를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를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내 주셨습니다. 그때서야 므낫세는 여호와께서 참 하나님이신 것을 깨달았습니다. 아멘. 므낫세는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다가 쇠사슬이 채워져서 바벨론으로 끌려갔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환난 가운데 깨닫고 하나님의 간구하고 겸손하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들으셔서 그를 다시 예루살렘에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그때서야 므낫세는 하나님께서 정말 참 하나님이시구나. 우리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헛된 우상이구나. 저 해와 달과 별들도 다 하나님이 지으신 아름다운 피조물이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아름다운 자연을 바라보면서 무엇을 생각하십니까? 따사롭게 비치는 태양을 보면서 딱 적당한 거리에 태양이 있게 하셔서 우리가 타 죽지도 않고 얼어 죽지도 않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밤하늘에 떠 있는 달을 보면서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우리를 눈동자같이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어지는 오 절에서 팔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님께서는 사람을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지으시고 그 머리에 영광과 존엄의 왕관을 씌우셨습니다. 주님께서 만드신 모든 것을 사람이 다스리게 하시고 모든 것들을 사람에게 맡기셨습니다. 모든 양떼와 소떼들, 그리고 들판의 짐승들, 하늘을 나는 온갖 새들과 바닷속에 사는 모든 것들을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아멘. 다윗은 하나님이 지으신 하늘과 달과 별을 바라보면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있습니다. 나는 이 광활한 우주에서 점과 같이 아무것도 아닌 존재인데 이 우주를 손수 운행하시는 하나님께서 어째서 나를 이렇게 사랑하고 돌보아 주십니까? 나에게 주님이 지으신 양들을 돌보게 하시고 이제는 왕이 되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맡기고 돌보게 하시네요. 이렇게 찬양하면서 주님의 은혜에 감사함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다윗의 고백은 창세기의 말씀을 떠오르게 하죠. 우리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복을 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자녀를 많이 낳고 번성하여 땅을 채워라. 땅을 정복하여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 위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려라. 아멘. 다윗은 아름다운 하늘과 자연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사람을 얼마나 존귀하게 창조하셨는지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고 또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피조물을 다스리도록 하셨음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완전하신 지혜로 창조하신 세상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하나님도 그 지으신 세계를 보시면서 보시기에 좋았다, 아름답다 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그 모양대로 창조되었으니 저와 여러분들은 얼마나 귀하고 아름답게 지어졌습니까? 흙으로 빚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주셨으니 다른 피조물들과 비교할 때 얼마나 더 존귀하게 지어졌습니까? 여러분 거울이 있나요? 거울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은 그렇게 존귀하게 지어진 하나님의 가장 귀한 창조물입니다. 스스로를 존귀하게 생각하세요. 아, 나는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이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아름답게 지으셨구나 라고 날마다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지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 말씀 가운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칠 절 말씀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이름으로 불리는 모든 백성을 내게로 인도하여라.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그들을 지었다. 내가 그들을 창조하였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창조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뭘 잘 먹고 잘 살라고가 아니라, 우리의 힘으로 이 세상 가운데 높이 서라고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렇게 존귀하게 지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신약에서는 우리가 무엇을 위하여 살아가야 하는지 다시 한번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로마서 십사 장 팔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산다면 그것은 주님을 위해 사는 것이고 죽는다면 주님을 위해 죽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살든지 죽든지 우리는 주님의 것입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신 것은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지으셨으니 우리들은 주의 영광을 위하여서 살아야 합니다. 또한 주님께서 우리가 주를 위해 살도록 하기 위하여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으니 우리들은 살아도 죽어도 주를 위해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기 위해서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이 땅 곳곳에 심어놓으신 놀라운 주님의 신비, 주님의 영광, 그분의 사랑을 누리면서 우리 주님을 찬송해야 합니다. 나의 생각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대로, 하나님의 기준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어찌 온 땅에 그리 장엄한지요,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시편 팔 편이 이 고백으로 시작하고 또 이 고백으로 끝맺는 것처럼 아침에 뜨는 해를 바라보시면서 하루를 시작할 때, 또 밤하늘의 달과 별들을 바라보면서 하루를 마칠 때 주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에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땅 가운데서 날마다 주님의 영광을 발견하기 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의 아름다움을 발견하기 원합니다. 저 하늘을 바라보면서, 저 풀들을 바라보면서, 나무를 바라보면서, 해와 달과 별들을 바라보면서, 또 저 바다를 바라보면서 주님의 아름다움과 주님의 위대하심을 발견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그 위대하신 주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나를 얼마나 존귀히 여기시는지 다시 한번 기억하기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날마다 주님 앞에서 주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겠다 결단하고 주님을 위하여 살고 주님을 위하여 죽겠다고 결단하는 우리들 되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이 우주 만물을 얼마나 아름답고 조-, 존귀하게 지으셨는지 다시 한번 말씀을 묵상하며 살펴봅니다. 하나님, 그 우주 만물을 아름답게 지으시고 다스리시는 그 주님의 위대하심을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그 존귀하신 하나님께서, 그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우리를 얼마나 아름답게 지으셨는지를 다시 한번 기억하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창조하셨사오니 주의 영광을 위하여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살든지 죽든지 주를 위하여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 하실 줄 믿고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답고 장엄한지요. 저 하늘의 해와 달과 별들을 볼 때, 저 바다를 바라볼 때, 저 생명 있는 나무와 동물들을 바라볼 때 주님의 위대하심을 우리가 뼈저리게 느낍니다. 하나님, 그 우주 만물을 지으신 주님께서 저와 우리 모든 청소년부 친구들 얼마나 아름답고 존귀하게 지으셨는지 말씀 가운데 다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 안에서 담대하게 하여 주시고 자신감을 갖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우리를 지으신 이유와 목적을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주의 영광을 위하여 지으셨사오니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고 주를 위하여 살도록 하셨사오니 이제는 우리가 주를 위하여서 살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아침에 해를 보면서, 저녁에 지는 해를 보면서, 달과 별들을 보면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지으시고 나에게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신 그 주님의 위대하심을 기억하고 주님의 영광 돌리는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온 우주 만물을 지으시고 다스리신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저와 우리 청소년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부모님과 함께 밥 모임 가지시고 또 예배 인증샷 카톡방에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주간도 승리합시다.